원자를 구성하는 거니까.
원자를 구성하는 게 원소예요?
원자의 종류. 그러니까, 그, 네, 원자의 종류가 원소예요. 그러니까 더 작은 거 아닌가?
아, 그럼 이게 작은다는 거예요?
작은 거 아닌가? 아, 아닌가 봐요.
어떻게, 저 헷갈려요, 선생님.
아, 원소까지 말 나온 김에 설명하면, 예를 들어서, 이렇게 H2O라는 분자가 있잖아요.
네.
그럼 일단, 그 얘 분자는 일단 H2O고, 그리고 얘 그, 뭐냐, 얘 그 원자는 그 H랑 2O고, 아, H랑 O고, 아, 그러니까, 아, 잠시만요. 그러니까, 어, 얘 말한 거죠. 어, 어, 잠시만요. 그러니까, 원소는 얘가 O고 H잖아요. 이 원자를, 아니, 분자를 구성하는 이걸 원소라고 그러고, 그리고 원자는 총 3개. 이런 하나하나 입자. 이걸 원자라고 그래요.
아, 이거 하나하나 입자를 원자라고 한다고요?
그래서, 네, 원자는 3개고, 그리고 원소는 수소와 산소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졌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, 아, 그럼 아니네.
아, 원소는 두 개예요?
네? 원소, 아니요.
아.
원소 두 개고 원자 세 개. 네.
그럼 아까 그렇게 부른 걸로 쓰면 안 되는 거예요?
그렇게 부르는 거요?
원소라고 이렇게 쓰면 안 돼요?
네.
이거 아니에요? 선생님? 확실해요? 지워버릴게요.
네, 네, 확실해요.
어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